어, 지금부터 어, 자유민주세력연합 국민의힘 국회의원 규탄 대회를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규탄문은 어, 국민의힘 당대표와 최고위원들에게 이미 전달이 됐습니다. 오늘 이 규탄문 발표는 우리 노재동 의장님, 또 송광기 의장님, 정병윤 의장님 이렇게 하시겠고, 먼저 어, 대회 낭독을, 규탄문을 낭독하기에 앞서서 우리 윤영 어, 윤봉길 의사 숙모회 회장님께서 먼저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아, 아. 이게 잘 안 들려요? 아. 금배지들, 국민의힘 금배지 놈들아! 들리느냐? 들리느냐? 이것들이 지금 정신상태가 썩었어! 놈들아, 투쟁 좀 해! 정신 차려! 국민들이 말이야, 죽기 아니면 살기로 승리를 안겨주면 고맙다고 생각을 해. 국민들 배신하고 말이야. 어? 제이의 민주당 소리나 듣고 놈들아, 정신 못 차리는 놈들, 총선에서 급밭이나 따먹을까 하고 놈들 도대체가 되먹지 못했어. 지금 나라가 빨갱이가 먹히느냐, 우리가 버티느냐, 국민 하나, 이런 중차대한 위기에 말이야. 아, 진짜 한심하다 이놈들아. 에? 우리가 왜 왔는지 알아? 너희들 급밭이 깨러 왔다 이놈들아. 어? 그따위리 해가지고는 우리가 그동안에 민주당에 얼마나 민주당 것들과 좌파와 놈들과 싸워서 간신히 쟁취했는데 너희들 하는 꼴을 보면은 위기의식이 아무것도 없어! 야, 배신자들아 이놈들아. 어?
이리 나와! 금배지 놈들!
나와!
나와! 이 시간에 몇, 지금 몇 놈이 있는지 모르는데 한 백 놈만 나와! 나와! 얘기 좀 나누자. 어?
김기현 나와!
어른들이 오셨으니까 나와 이놈들아! 나와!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무릎 꿇고 사죄해 이놈들아. 이 비겁한 놈들아. 어? 니들 국민의힘 금배지 맞아 이놈들아! 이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어? 투쟁 좀 해! 죽기 아니면 살기로 싸우는 모습 좀 보여줘 이놈들아. 어? 빙글빙글 그냥 겉돌이, 겉돌긴 하고 민주당하고 뒤에서 사바사반 하고 말이야 이놈들아. 이리 나와! 나와! 국민의힘 엉터리 금배지 놈들 나와 이놈들아. 자, 총선이 딱 일 년 남았다. 자, 어떡할 거야? 저놈들은 지금 죽기 아니면 살기로 지금 뭐 우리의 대통령을 완전히 친일파 독도를 완전히 팔아넘기는 것처럼 지날 활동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대책 더 있어? 놈들아. 거기에 대해서 대책을 세워야 되잖아. 어? 그리고 왜 우리 태극기 집회하는데 한 놈도 안 나와? 왜 안 나와? 어? 얘기 좀 해! 태극기 집회하는데 왜 한 놈도 곱빼기를 볼 수 없냐 이거야 이놈들아. 어? 국민들이 이렇게 죽기 아니면 살기로 나서서 싸우는데 니들은 뭐야? 어? 살살 장난질이 나고 자빠졌고, 어, 뒤로 내통이 나고 자빠졌고. 예, 이 나쁜 놈들. 우리가 너희들 욕지걸 퍼보려고 왔다 이놈들아. 어? 이 사람 같지 않은 놈들아. 아이고, 목이 쉬어서 이제 더 이상 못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유영 의장님께 박수로 격려를 해주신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규탄문, 경고문을 낭독하기에 앞서서 애국가를 다 같이 일 절만 비장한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하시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사람 대한으로 길고절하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노재동 의장님부터 자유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에게 드리는 경고장 낭독을 시작하시겠습니다.
국민의힘당 소속 국회의원 백십오 명은 이재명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국가 변란적 망동을 국회 입법 독주와 난동으로 자행하고 있음을 직시하라. 민주당은 이미 정상적인 야당이 아니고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하려는 북한 김정은 집단과 다름없다고 하는 인식을 가질 것을 국민의힘당에 거듭 촉구한다. 이와 함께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로 국회의석 과반수를 강탈당하고도 부정선거가 없었다고 강변하는 국힘당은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하는 대한민국 국민의 정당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하고 있음을 직시할 것을 아울러 경고한다. 범법자 이재명의 수사와 재판을 방해하기 위해 양곡법 개정안, 방송법 개정안, 소위 노란봉투법 제정안, 대통령의 대법관 추천권 제한 법안 등을 국회 본회의에 직보라는 반헌법적 폭거로 독주하여 제정하려는 민주당 주사파 국회의원 일당의 국헌 유린적 작태를 국힘당 의원들은 직시하라. 국힘당은 과거 검수완박법안, 연동형 비례제 선거법안 등을 민주당이 국회에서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으나 그때마다 본회의 퇴장, 국회에서의 피켓 시위 등으로 항의하는 자세로 일관하여 결과적으로 반역 야당의 입법 폭주에 대한 정당화를 시켜주는 들러리 역할에만 안주해왔다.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은 그러한 국가 변란적 민주당 망동에 대하여 국힘당 국회의원들이 강력한 투쟁을 전개하지 아니하고 비난과 성토로 그치는 비혼적 악법 저항에 대해 그쳐왔음에 대해 개탄을 금하지 못한다. 국힘당 국회의원들의 이러한 태도는 화려한 보좌진 거느리기와 세비 받아먹기, 그리고 의원회관 운영 및 자동차 제공, 각종 국회의원 특권 누리기에 안주하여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진정한 국회의원 임무 수행은 외면해온 결과라고 단정하는 바이다.
국힘당 국회의원들에게 강력히 권고한다. 현재의 이재명 민주당 반역 공세 아래서는 적어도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더 이상 민주공화국 헌법을 수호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현재의 백십오 명 국회의원 전원은 단 한 명도 이탈함이 없이 국회의원 총사퇴를 실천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민주당 출신 국회의장이 의원직 사퇴서를 수리하지 않고 의원직 사퇴를 방해한다 할지라도 일단 백십오 명 전원이 의원직 사퇴서를 제출하고 국회 등원을 거부한다면 임기가 일 년도 남지 않는 이십일 대 부정선거 국회는 그 기능이 즉시 정지될 것이다. 그리하여 범죄자 이재명 민주당의 국가 변란적 국회 난동이 원천적으로 저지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음과 같이 국힘당 국회의원들이 즉각 행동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만일 정확한, 정확, 적합한 조치가 없이 미적거린다면 우리들 자유민주 애국 국민들은 국힘당 의원들 역시 대한민국 자유민주 체제를 부정하는 이재명 일당과 같은 반역 세력으로 간주하게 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첫째, 김기현 대표와 주호영 원내대표는 지체 없이 최고위원회와 의원총회를 개최하여 의원직 총사퇴와 국회 등원 거부를 선포하라. 그리하여 이재명 민주당 좌익 종북 주사파 부정선거 당선 협의자들이 주도하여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입법 반란을 자행하는 이십일 대 국회를 즉시 사실상 해산시키는 조치를 취하라. 둘째, 국힘당이 이와 같은 최후의 강경 조치를 취할 때만이 우리들 자유민주 애국 유권자들은 다음 총선거에서 국힘당이 애국 국민을 대표하는 정당으로 간주하여 전폭적인, 전폭적인 지지를 하게 될 것이고 총선 대거 승리의 길도 보장할 것임을 직시하라. 셋째, 국힘당은 정상적인 법률 시행과 헌정 수행이 불가능하다는 현 시국을 인정하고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고군분투하다시피 전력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일치 단결하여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등 헌법과 국가 보위를 위한 중대 결단을 내려줄 것을 건의하라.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이 주도하는 민주당과 좌익정부 노선의 민노총 세력이 노리는 목표가 자유민주 대한민국 체제 전복이라는 사실을 직시하고 즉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여야 할 것임을 건의하라. 건의하라. 좌익 주사파 종북 분자들이 부정선거로 국회에 진출하여 원내 의석 과반수를 장악하고 헌법 준수를 거부하는 무차별적 반민주 악법들을 마구 만들어내는 민주당 주도의 국회를 즉각 해산시켜야 함을 강력히 건의하라.
건의하라! 건의하라!
건의하라!
건의하라!
윤석열 정부는 더 늦기 전에 즉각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종북 좌익 세력을 전면 소탕하는 초헌법적 통치권을 발동해야 할 것임을 건의하라.
건의하라! 건의하라!
건의하라! 반역자, 반역자 문재인을 즉각 체포하고 종북 반역 혐의에 대해 준엄한 심판을 내려야 할 것임을 강력히 건의하라.
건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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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의하라! 건의하라! 국민당 윤석열 대통령은 반역자 문재인은 물러갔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시국상황은 종북 좌익 세력과 간첩이 전국을 휩쓸면서 자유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하는 가공할 체제 전쟁이 정고되고 전개되고 있음을 직시하여야 한다. 북한 김정은은 집단이 이러한 대한민국의 실상을 정확히 판단하고 미사일과 핵무기 공격으로 연일 위협하고 있는 절체절명의 국가안보 위기 상황임을 국힘당과 대통령은 직시해야 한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 수호 애국국민은 만일 이상과 같은 경고와 건의에 대해 응당한 대응이 없을 때는 다가오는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단호히 국힘당 거부와 진정한 자유민주주의의 사수 세력의 새로운 집결을 도모하게 될 것임을 경고해두는 바이다. 그리하여 내년 총선거에서 국힘당과 민주당 모두에 대한 강력한 퇴출 타도 운동을 전개하게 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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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으로, 사, 끝으로 지난 사월 오일 실시된 전주와 울산 등지의 보궐선거에서 사실상 국힘당이 참패하고 위헌 반역 정당으로 낙인이 찍힌 정당 해산 조치가 된 과거 이석기 통진당 세력이 국회에 진출하게 되는 것과 같은 사태가 일어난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바로 현재의 대한민국이 좌익 종북 세력이 창궐하는 비상사태에 처해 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강력한 증거임을 말해주는 것임을 절대로 잊지 말 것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경고하는 바이다.
경고하는 바이다. 경고하는 바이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칠일 자유민주세력연합 자유대한민국 모임 자유교양재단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부정선거 척결국민연합 나라지킴 고교연합 미래를 연한 청년 변호사 모임 나라사랑 동지회 윤봉길 의사 숙모회 국회 개혁국민운동본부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전국 일백만 회원 일동 공동대표 최광, 노재동, 윤영, 손광기, 정병윤, 김길도, 소옥식, 김피터, 박주현, 고문단장 노재봉, 고문 박찬종, 이계성, 김영신, 심재철, 소정갑, 서우석, 배병우, 정도영, 이종수, 윤영사, 여재명, 지정희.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국힘당 국회의원 규탄대회를 마치기에 앞서서 제가 구호를 외치면은 마지막 구호를 크게 삼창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국힘당 국회의원들은 전원 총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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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에게 비상계엄 선포를 즉각 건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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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대 국회를 해산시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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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역자 문재인을 즉각 체포 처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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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규탄대회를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가진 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언론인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에게 보내는 자유민주세력연합 긴급 경고문. 이천이십삼 년 사월 칠일 금. 국민의힘당 소속 국회의원 백십오 명은 이재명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국가 변란적 망동을 국회 입법 폭주와 난동으로 자행하고 있음을 직시하라. 민주당은 이미 정상적인 야당이 아니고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하려는 북한 김정은 집단과 다름없다고 하는 인식을 가질 것을 국민의힘당에 거듭 촉구한다. 이와 함께 사 점 일오 총선 부정선거로 국회 의석 과반수를 강탈당하고도 부정선거가 없었다고 강변하는 국힙당은 더 일 이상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하는 대한민국 국민의 정당으로 일서의 자격을 상실하고 있음을 직시할 것을 아울러 경고한다. 범법자 이재명의 수사와 재판을 방해하기 위해 양곡법 개정안, 방송법 개정안, 소위 노란봉투법 제정안, 대통령의 대법관 추천권 제한 법안 등을 국회 본회에 직보라는 반헌법적 폭거로 독주하여 제정하려는 민주당 주사파 국회의원 일당의 국헌 유린적 작태를 국힙당 의원들은 직시하라. 국힙당은 과거 검수완박법안, 연동형 비례제 선거법안 등을 민주당이 국회에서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으나 그때마다 본회의 퇴장, 국회에서의 피켓 시위 등으로 항의하는 자세로 일관하여 결과적으로 반역 야당의 입법 폭주에 대한 정당화를 시켜주는 들러리 역할에만 안주해 왔실다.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은 그러한 국가 변란적 민주당 망동에 대하여 국힘당 국회의원들이 강력한 투쟁을 전개하지 아니하고 비난과 성토로 그치는 미온적 악법 저항태세에 그쳐왔음 에 대하여 개탄을 금치 못함을 밝힌다. 국힙당 국회의원들의 이러한 태도는 화려한 보좌진건의 리기와 세비 받아먹기, 그리고 의원회관 운영 및 자동차 제공, 각종 국회의원 특권 누리기에 안주하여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진정한 국회의원 임무 수행은 외면해온 결과라고 단정하는 바이다. 국힘당 국회의원들에게 강력히 권고한다. 현재의 이재명 민주당 반역 공세 아래서는 적어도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더 이상 민주공화국 헌법을 수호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현재의 백십오 명 국회의원 전원은 단 한 명도 이탈함이 없이 국회의원 총사퇴를 실천할 것을 촉구한다. 민주당 출신 국회의장이 의원직 사퇴서를 수리하지 않고 의원직 사퇴를 방해한다 할지라도 일단 백십오 명 전원이 의원직 사퇴서를 제출하고 국회 등원을 거부한다면 임기가 일 년도 남지 않은 이십일 대 부정선거 국회는 그 기능이 즉시 정지될 것이다. 그리하여 법제자 이재명 민주당의 국가 변란적 국회 난동이 원천적으로 저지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음과 같이 국회당 국회의원들이 즉각 행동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만일 적합한 조치가 없이 미적거린다면 우리들 자유민주애국 국민들은 국힙당 의원들 역시 대한민국 자유민주체제를 부정하는 이재명 일당과 같은 반역 세력으로 간주하게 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첫째, 김기현 대표와 주호영 원내대표는 지체 없이 최고위원회와 의원총회를 개최하여 의원직 총사퇴와 국회 등원 거부를 선포하라. 그리하여 이재명 민주당 좌익 종북 주사파 부정선거 당선 혐의자들이 주도하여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입법 반란자행하는 이십일 대 국회를 즉시 사실상 해산시키는 조치를 취하라. 둘째, 국힙당이 이와 같은 최후의 강경 조치를 취할 때만이 우리들 자유민주 애국 유권자들은 다음 총선거에서 국힘당이 애국 국민을 대표하는 정당으로 간주하여 전폭적인 지지를 하게 될 것이고 총선 대거 승리의 길도 보장할 것임을 직시하라. 셋째, 국힙당은 정상적인 법률 시행과 헌정 수행이 불가능하다는 현 시국을 인정하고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고군분투하다시피 진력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일치단결하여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등 헌법과 국가 보위를 위한 중대 결단을 내려줄 것을 건의하라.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이 주도하는 민주당과 좌익 종북일로선의 민노총 세력이 노리는 목표가 자유민주 대한민국 체제 전복이라는 사실을 직시하고 즉시 국가비상사태를 선포하여야 할 것임을 건의하라.
좌익 주사파 종북 분자들이 부정선거로 국회에 진출하여 원내의석 과반수를 장악하고 헌법 준수를 거부하는 무차별적 반민주 악법들을 마구 만들어내는 민주당 주도의 국회를 즉각 해산시켜야 함을 강력히 건의하라. 윤석열 정부는 더 늦기 전에 즉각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종북 좌익 세력을 전면 소탕하는 초헌법적 통치권을 발동해야 할 것임을 건의하라. 반역자 문재인을 즉각 체포하고 종북 반역 혐의에 대해 준엄한 심판을 내려야 할 것임을 강력히 건의하라. 국힙당과 윤석열 대통령은 반역자 문재인은 물러갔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시국 상황은 종북 좌익 세력과 간첩이 전국을 휩쓸면서 자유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하는 가공할 체제전쟁이 전개되고 있음을 직시하여야 한다. 북한 김정은 집단이 이러한 대한민국의 실상을 적확히 판단하고 미사일과 핵무기 공격으로 연일 위협하고 있는 절체절명의 국가 안보 위기 상황임을 국회당과 대통령은 직시해야 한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 수호 애국 국민은 만일 이상과 같은 경고와 건의에 대해 응당한 대응이 없을 때는 다가 오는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에 앞서 단호히 국힙당 거부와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사수 세력이 새로운 집결을 도모하게 될 것임을 경고해 두는 바이다. 그리하여 내년 총선거에서 국회당과 민주당 모두에 대한 강력한 퇴출 타도 운동을 전개하게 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한다. 끝으로 지난 사월 오일 실시된 전주와 울산 등지의 보궐선거에서 사실상 국힙당이 참패하고 위헌 반역 정당으로 낙인이 찍혀 정당 해산 조치가 된 과거 이석기 통진당 세력이 국회에 진출하게 되는 것과 같이는 사태가 일어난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바로 현재의 대한민국이 좌익 종북 세력이 창궐하는 비상사태에 처해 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강력한 증거임을 말해주는 것임을 절대로 잊지 말 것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칠일 자유민주세력연합, 자유대한국민모임, 자유교양재단, 사 점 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부정선거척 결국민연합, 나라지킴고교연합, 미래를 여는 청년변호사 모임, 나라사랑동지회, 윤봉길의사 숙모회, 국회개혁 국민운동본부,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전국 일백만 회원 일동, 공동대표 최광, 노재동, 윤용, 손광기, 정병윤, 김길도, 서옥식, 김피터, 박주연, 고문단장 노재봉, 고문 박찬종, 이계성, 김영신, 심재철, 서정갑, 서우석, 배병유, 정도영, 이정수, 윤경상, 여재병, 최정희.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